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는 센터 가르마 하고 싶어요. 제가 시간 관계상 스타일의 완성도는 요 정도만 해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제가 중간 가르마를 지금 방금 바로 커트 치자마자 중간 가르마, 저 올백으로 이렇게 요즘에 유행하는 젊은 애들 빠마 머리라든가 내추럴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기고자 하는 머리들. 자, 여기서 그냥 가봉 커트만 했어도 이 느낌이 나온다는 겁니다. 어떠세요?
가봉 커트만 해도 중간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머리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어떠세요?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 커트를 또 왼쪽으로 하고 싶다. 그럼 똑같습니다. 왼쪽으로 하고 싶을 때는 또 물을 묻혀서 내가 커트를 쳐놓으면 돼요. 자, 중요한 건 가봉 커트라는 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랍니다. 즉 커트의 완성도는 이 떨어지는 length하고 앞에 front length 어느 한쪽이 길게 하고 결치는 작업을 해서 내가 왼쪽 가르마로 넘길 거냐 오른쪽 가르마로 넘길 거냐, 떨어지는 느낌을 좀 더 자를 거냐, 이 단 커트를 칠 거냐, 아니면 요즘에 유행하는 자기 머리 안에 속머리까지 싹 밀어버리고 이 가발로 그냥 더블 커트를 칠 거냐, 스타일의 완성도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가장 쉽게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주 쉽게 빠르게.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역가름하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에 사이드 가르마 바람머리처럼 확 넘기고자 할 때 요즘 젊은 애들 많이 하잖아요. 빠마머리 살짝 펑클머리 해가지고 펑클 파마 해서 자연스럽게 아이롱 파마 해가지고 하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가봉 커트 하나로서도 제가 이렇게 hand, hand dry, hand나 brushing이나 여러분들이 스타일링을 만들어 놔도 된다는 거죠. 빠마는 그 다음 문제입니다. 물론 빠마를 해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봉 커트를 해서 어떻게 디스플레이를 해 놓느냐, 스타일의 완성도는 여러분들이 아이롱을 해 놓던 뭐 빠마를 해 놓던 뭐 커트로 해서 스타일링을 만들어 놓던 그건 여러분들이 재량껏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굳이 빠마까지 안 해놔도 아이롱이나 핸드 드라이 정도로 해서 헤어스타일을 얼마든지 만들어 놓을 수 있다. 여러분들은 그런 기술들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나서 사람들의 스타일을 대충 가봉 커트 해서 예를 들어서 요즘에 또 뭐 구 대 일, 뭐 구 대 일 가르마, 뭐 구 대 일 가르마도 이렇게 완성을 시켜서 자, 구 대 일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보통 요즘에는 가발들을 씌워놓고 안에는 다 밀어버려요. 더블 컷으로 요즘 젊은 애들은 안에 밑에 속머리 있죠? 요런데, 요런 데를 다 밀어버리고 가발을 붙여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이게 가발인지 뭔지. 자, 제가 지금 간단하게 구 대 일 가르마를 그냥 헤어스타일로만 손으로 커트, 아까 가봉 커트에서 다른 커트 일체 안 치고, 안 치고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만들어 놓냐는 겁니다. 가봉 커트를 쳐가지고도 어떻게 스타일을 해놓느냐에 따라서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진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타일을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가봉 커트를 쳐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번 봐보세요. 앞에 어떠세요? 자, 여기서 제가 살짝 스프레이를 뿌려 놓는다고 생각할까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밑에서 한번 봐보세요. 촬영을 해서 이 느낌이 어떻습니까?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가봉 커트로 해도 헤어스타일은 여러분 스타일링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